제이아이씨 이제 거의 다 마무리하고 메인 캠퍼스 갔다 나왔는데 메인 캠퍼스를 못 찍었어요. 정신이 없어서. 제가 요즘에 바기오 파인스 아이엘츠 캠퍼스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제가 감명받아서 올렸는데 저희 제이아이씨 원장님이 또 질 수 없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예. 감히 이 등이라고도 생각 안 하세요.
아, 그럼요.
어허. 그리고 예전에도 이 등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고 한 번도 제이아이씨가 스스로 이 등이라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없는 그만큼 자부심이 있는
원조. 네, 애정이 많죠, 저희가 아이엘츠.
제이아이씨 아이엘츠 과정입니다. 아 근데 뭐 잘 하기로는 원래 두 학교가 유명하니까요.
네.
근데 보이기에 캠퍼스 하나가 통으로 아이엘츠니까 뭔가 거기 가면 잘하지 않을까.
네네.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제이아이씨도 이제 거의 메인 캠퍼스랑 여기랑 두 개가 나눠지면서 프리미엄이랑
네.
거의 메인이 약간 아이엘츠 전용 캠퍼스 느낌이지 않나요, 요즘에는?
그렇죠. 저희는 이제 스파르타 개념으로 이에스엘 하고 아이엘츠 넘어가는 학생들도 있고 바로 아이엘츠 하는 학생들도 있고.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 비율이
저희가 좀 큰 차이점은 스파르타로만 진행이 된다.
아, 아이엘츠 스파르타만 한다.
네, 그러니까 거기에 좀 파인스랑은 좀 차이점?
아, 그죠, 그죠.
네.
자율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무조건 스파르타만.
네, 무조건 스파르타만 해야 되고.
그래서 점수를 무조건 만들어낸다.
네. 네, 좀 저희도 이제 어쨌든 어, 의식을 안 할 수 없잖아요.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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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열심히 선의 경쟁.
아, 잘하는 학교가 뭐 있으면 좋죠.
네.
하나만 잘하면 선택의 폭이 좁으니까.
네.
바기오에서 한 두세 개가 잘하면 또 아이엘츠 원하는 사람들이 바기오에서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서로 좋은 거죠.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또 많이 또 원래도 뭐 잘하고 있었지만 좀 많이 개편을 했어요.
네네네.
예를 들면은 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토요일날 보다가 다시 금요일날 봤는데 이번에 다시 토요일로 옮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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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토요일로 옮겨서 하면은 좋은 게 학생들이 금요일 저녁까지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네네.
그러면은 토요일날 오전에 시험을 보고 오후부터 이제 자유시간을 가지시니까 타 학원이나 타 코스에 비해서 한 반나절에서 한나절 하루 정도 더 공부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요즘에 연수 기간이 좀 짧잖아요. 평균 연수가 보니까 구 주 좀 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십 주 정도 가까이 되는데 그렇게 치면은 이게 연수 기간 한 삼 개월 정도 잡으면 그 하루씩 일주일에 하루씩 굉장히 크거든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공부 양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 또 일 대일이 좀 많이 집중돼 있어요.
맞아. 네네.
Speaking 두 시간, writing 두 시간, 리스닝 한 시간, 리딩 한 시간, 그 다음에 일 대일 여섯 개, 그룹 두 개.
아, 네. 일 대일이 여섯 개나 되네요. 네. 네, 그룹 두 개.
그래서 수업이 많아요.
수입 많습니다.
수업이 많아서. 그리고 수업만 많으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네네.
강점이라고 하기가 좀 그래.
네.
저희 강점은 customize가 가능해요.
아, 네.
학생들의 목표 점수가 달성이 되면은 mock test라고 해서 모의고사를 봐요.
네네. 네네.
모의고사를 봐서 학생이 본인이 원하는 점수 다 달라요.
네네.
어떤 학생들은 칠 점 영이 필요하고 어떤 학생들은 육 점 영만 있으면 돼.
네네. 네네.
예, 이제 대학 진학이나 이제 가려고 하니까.
네네.
그러면 육 점 영을 받으려고 하는데 자기가 리스닝이나 리딩 같은 게 육 점 영이 넘었어.
네네.
그럼 취약 과목으로 수업을 더 들었어요.
음.
좀 강하게 얘기하면 일, speaking 네 개 듣는 친구도 있어요.
네네. 네네.
뭐 그런 식으로.
오, 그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요게 좀 다르다.
취약 과목은.
그러니까 성적을 내는데 집중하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얼마나 뭐 많은 컴플레인이나 많은 이야기 이런 것들보단 가장 중요한 건 학생들이 빨리 성적을 받게끔 하자라는 거에 모든 프로그램이 거기에 하나의 주제로 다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되고 있죠.
네네. 음, 네네. 음, 최대한 점수를 빨리 받게끔.
예.
음, 그리고,
사실은 뭐 실력은 자동으로 올라가요.
맞아.
하지만 실력이 개의치 않습니다.
음, 점수를 빨리 빼고.
점수를 빨리 빼겠다 라는 하나의 목적으로.
그죠. 모의고사는 매주 치나요?
네, 매주 봐야 돼요.
그리고 안 볼 수 없고, 스파르타도 의무고, 모의고사도 의무고.
의무예요. 안 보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일 대일 이제 중점적으로 한 데다가 제일 좀 취약한 부분을 두 시간씩 하네요.
두 시간씩인데 추가로 더 할 수 있어요.
어,
다른 과목이 자기 점수가 나오면.
잘 나오면.
네.
아, 얼마 전에 딱 그런 문의가 오셨거든요.
네.
그 한국에서 영어 선생님이신데 지금도 벌써 리딩이랑 리스닝의 점수가 잘 나오신대요. 거의 팔 점 영 나오신대요.
그렇, 아, 그렇죠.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러면 거의 오시자마자 그냥 바로 취약이 파악되면 그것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럴 가능해요.
음, 그게 좋네요, 그게.
네네. 그게 이제 좀 저희도 굉장히 도전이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고요.
어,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크레임이 좀 있어요. 여기 컴플레인이.
아, 네네.
왜냐하면 학생들이 여러 선생님을 같은 과목을 만나면 선생님 비교를 해요.
네, 맞아요. 아, 맞아.
A 선생님이 좋아요, 뭐 B 선생님이 좋아요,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죠.
맞아, 맞아.
예.
같은 과목을 여러 쌤이 하니까.
네.
자기 선생님이 확 잘하니까, 네.
예. 근데 저희는 그거를 수용하더라도 시간 낭비하는 것보단 하는 게 훨씬 좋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잘하는 거는 그냥 원래 좀 놔둬놓고 안 되는 거 파야죠.
네. 네. 네네. 그렇게 하죠.
특히 한국 학생들 writing 열심히 파야 되거든요.
그렇죠. 결국은 막판에 writing이랑 speaking에 좀 막히죠.
대부분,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다른 거는 이제 점점 올라가는데, 어, 그,
네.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어, 역유학이라고 저희가 그냥 얘기를 하는데 호주나 뉴질랜드, 뭐 영국에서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친구들 거꾸로 speaking이 잘 되는데 리딩이 잘 안 돼. 리딩 writing이.
맞아요. 그리고 이제 단기간에 자기들이 이제 영주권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니면 대학 때문에 단기간에 따야 되는데, 네, 뭐 일하면서 뭘 하려고 안 되니까 촥 시간을 만들어서 한 방에 빡 오시더라고요.
급하죠. 네. 형이 안 되죠, 잘. 네.
음.
사실은 제가 이천이십사 저희 학원에 아이엘츠 슬로건이 있습니다.
네네.
세계 일 등.
세계 일 등.
네. 아이엘츠 가능합니다.
세계 제일 잘 가르치, 잘 가르치는.
네, 가장 점수를
파인스는 안중에 없, 안중에도 없으시래요.
세계 일 등을 하겠.
<laughs> 세계 일 등이니까.
아이엘츠는 필리핀이 제일 좋아요. 점수 내기가.
아, 필리핀 점수 세계 맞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이 제일 잘하면 세계 일 등이 되는 거죠.
세계 일 등. 예, 어, 일단 세부에도 강자들이 있는데, 어, 다 이기셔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같이 경쟁해야죠.
네, 저 파인스 긴장하세요, 지금. 세계 일 등이 목표랍니다. 이 바기오 일 등 하면 안 됩니다, 파인스.
네.
예, 세계 일 등을 같이 경쟁하세요.
아, 그렇죠.
<laughs> 같이 일, 이 등 합시다, 세계 일, 이 등.
네. 네.
네.
가능합니다. 아이엘츠는.
가능하죠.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또 그리고 메인 가면 딱 그 분위기가 있어요. 딱 공부하는 분위기가.
얼마 전에 제가 이제 학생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오십 대 학생이었어요.
네네.
어, 잘 지내셨냐 하니까 어, 웃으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아, 제가 좀 불만이 있었습니다.
어, 네.
어, 어떤 게 불만이실까요? 전 좀 살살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공부를 너무 많이 하고 합니다.
음,
<laughs> 주변에서 친구들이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하네요. 전, 전 쉬엄쉬엄 하려고 그랬는데, 예, 매일 계셨어요.
어마어마하게 메인에 계셨나요? 어, 어마어마해. 근데 기본적으로 공부량이 많아요.
웃으시면서 얘기하시더라고요.
메인도 그렇지만 뭐 프리미엄도 그렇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엘츠 하면 바기오 오셔서 뭐 세부도 잘하신 데 많지만 바기오에 예,
바기오! 강력하게 저는, 저는 바기오를 추천드립니다.
예, 그러죠.
당연히. 예.
그래서 이제 따져봐서 제이아이씨도 진짜 잘하고 파인스 잘하고 있으니까 본인한테 좀 맞는 걸 따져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오늘은 이제 딱 제이아이씨의 강점을 들어봤습니다. 일단 그 일 대일 많은 게 와닿고, 뭐, 그 취약 과목 중점해 주는 게 괜찮네요.
네.
이게 진짜, 어, 점수 만들기에는 이만한 지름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 개 다 못하는 학생이 있어도 네 개를 동시에 잘하는 학생들은 없더라고요.
잘 없죠.
음, 네 개 다 못하는 학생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꼭, 꼭 나중에는 한두 개는 잘하는데 한두 개가 안 늘더라고요.
맞아요.
그럼 그제
저희가 최근에 저희 주니어 캠프 왔다가 남은 고등학교 학생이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들여다 보내고 왔는데 육 개월 정도 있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지난 이 친구가 거의 삼 점대로 시작했는데 거의 무지막지한 점수를 냈어요.
어.
팔 점 오 점을 받고 갔거든요.
오, 팔 점 오면.
근데 구 점 영, 구 점 영, 팔 점 오인데 writing이 육 점 오 나왔어요.
아, 육 점 오. 아, 그러니까.
그래서 구 점 영, 구 점 영, 구 점 영, 육 점 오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도 육 점 오도 못한 거, writing 육 점 오도 못한 건 아닌데.
그래도 예,
걔는 이제 writing만 잘하면 원어민이네요, 그냥.
그렇죠. 근데 약간 언어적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스타트는 되게 낮게 시작했는데 짧은 시간에 되게 점수를 많이 예.
그래, 어릴 때 오기도 했고. 대단합니다.
저희가 팔 점대 학생들이 좀 간간히 계속 나와요. 한 달에 한 명 정도?
음,
두 달에 한 명, 한 달에 한 명 정도 나와요.
이거는 아주, 예, 그,
이게 고득점 학생들도 저희가 이제 잘 가르친다.
쉽지 않아요. 필리핀 선생님도 친다고 바로 뭐 팔 점 영 나오고 안, 않거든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저희 알앤디 하는 친구가 영국에선, 영국 분이시잖아요.
네네네네.
그 친구 얘기로는 그 영국의 평균 점수가 칠 점 오 정도가 안 된대요.
영국 사람들도.
예. 그냥 공부를 안 하고 지금 유형 모르시기 때문에 네이티브들도 칠 점 오 받기가 힘들다.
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시험이기 때문에 결국 저희도 한국어 능력 시험 치면 뭐, 못, 한국 사람들 잘 못 치듯이 똑같은 겁니다.
네.
인상적인 점수입니다. 팔 점 영, 아, 구 점 영, 구 점 영. 오.
네.
제아이씨로 오세요. 구 점 영 만들어 드립니다.
<laughs> 그 친구 좀 특이한 친구긴 했는데, 네.
특이한 짓. 그래서 할 수 있죠.
가능합니다.
네, 나온 적이 있습니다.
고득점자.
네. 구 점 영이 뭐, 근데 구 점 영을 요구하는 곳은 없기 때문에 꼭 안 만드셔도 되는데, 온 김에 구 점 영 찍으면 좋죠, 기분이.
네. 근데 보통 이 팔 점 영 정도 되면 학교들에서 좀 가산 쳐다봐 주시죠.
네. 어, 그죠, 그죠, 그죠.
가산을 주시죠. 팔 점 영 되면.
맞아요, 맞아요. 대학교 들어갈 때는 이럴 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바기오 최강 아이엘츠 학원 중에 한 곳인 제아이씨였습니다. 여기까지.